안녕하세요, 지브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렉트로닉 마법사가 새로 출시되면서 인페르노 드래곤, 스파키가 고인이 될 거라는 그런 추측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. 저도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일렉트로닉 마법사 덱을 상대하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아직 사람들이 일렉트로닉 마법사의 숙련도가 좀 낮은 걸 수도 있어요. 토네이도로 당겨와서 킹타워를 건드렸죠. 이쪽 고블린통을 킹타워로 유도할 때는 킹타워에 딱 붙게 토네이도를 시전해 주셔야 돼요. <laughs> 파이어 스피릿이 레벨이 낮아서 타워에 한 방에 죽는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킹타워 건드려서 고블린통 금방 죽죠. 여기서부터는 일 배속으로 볼게요. 얼음 골렘이 터져줘서 그 공속 슬로우로 미니언 패거리가 나무꾼을 제 시간에 못 잡아서 뒤에 파이어 스피릿이 미니언 패거리를 죽임으로써 이렇게 나무꾼과 광부의 프리 딜 구도가 나왔죠. 이 이후에는 별다를 게 없어요. 그냥 <laughs> 여기서 보시면 아이고 <laughs> 나무꾼, 인페르노 드래곤, 그리고 파이어 스피릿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가, 다 같이 가니까 미니언 패거리를 내도 도중에 아이고 도중에 이렇게 되는 거죠. 미 무용지물이 돼버리죠. 되면서 분노를 받은 나무꾼 되게 빠르죠? <laughs> 이렇게 마무리됩니다. 감사합니다.